엔에이치투자증권과 자산운용사 프로디지 인베스트먼트가 스팩 투자로 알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엔에이치스팩 이십팔 호에 두 회사가 발기인으로 참여해 십이억 원가량을 투자했는데 피합병 대상을 잘 찾은 결과 현재 지분가치가 칠십억 원에 가깝게 높아졌습니다. 일 년을 갓 넘긴 단기 투자 성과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. 엔에이치투자증권과 프로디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 엔에이치스팩 이십팔 호를 총 오억 이천만 원을 출자해 설립했습니다. 프로디지 출자금은 오억 원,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이천만 원이었습니다. 주당 천 원에 보통주 오십이만 주를 발행하는 구조였습니다. 엔에이치스팩 이십팔 호는 같은 달 구일 육억 팔천만 원어치 전환사채를 발행했는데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전액 인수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스팩에 총 칠억 원을 투자했습니다. 스팩을 상장시킬 때부터 두 회사는 두 배의 평가 차익을 달성했습니다. 엔에이치스팩 이십팔 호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는데 공모가가 이천 원이었습니다. 설립 당시보다 주가가 두 배 오른 것이었습니다. 물론 발기인들이 감수하는 리스크에 대한 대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발기인들은 스팩 상장 기간 동안 각종 비용 부담을 지게 됩니다. 스팩은 상장 후 삼십육 개월 이내에 합병법인을 찾지 못하면 해산해야 합니다. 더불어 공모로 예치한 자금은 공모 투자자들에게 원금의 이자를 가산해 돌려줘야 합니다. 엔에이치스팩 이십팔 호는 연 이자율이 일 점 삼 퍼센트, 최종적으로 사 퍼센트였습니다. 합병기업을 물색하면서 발생하는 회계감사와 자문수수료 등 수억 원대 비용도 발기인이 내야 합니다. 엔에이치스팩 이십팔 호는 엠 앤 에이 매물을 단기에 잘 찾은 것으로 평가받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의류 주문자상표 부착 생산업체인 씨사이트와 합병하기로 결정하고 증권신고서를 제출했습니다. 씨사이트는 글로벌 의류기업인 갭과 에이치앤엠, 아메리칸 이글 등을 고객사로 둔 중견기업입니다. 씨사이트와 엔에이치스팩 이십팔 호 합병 비율은 일 대 영 점 일팔일팔육칠팔로 정해졌습니다. 합병 대가로 씨사이트가 엔에이치스팩 이십팔 호 주주들을 대상으로 합병 비율에 맞춰 신주를 발행하는 구조였습니다. 이에 따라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씨사이트 신주 삼천육백삼십칠 주를 부여받게 됐습니다. 전환사채까지 반영할 경우 보유하게 될 신주는 십이만 칠천삼백칠 주가 됩니다. 프로디지가 받은 신주는 구만 구백삼십삼 주입니다. 씨사이트가 합병 대상이 됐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엔에이치스팩 이십팔 호 주가는 단기에 급등했습니다. 엔에이치스팩 이십팔 호는 합병기일인 지난해 십이월 오일에 삼 영업일 전까지 거래가 가능했습니다. 마지막 거래일인 십일월 삼십일 종가가 오천사백오십 원이었습니다. 공모가 이천 원에 이 점 칠 배나 오른 것이었습니다. 덕분에 씨사이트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기준가 삼만 원으로 상장했습니다. 기준가는 피합병 스팩의 마지막 거래일 종가에 합병 비율을 나눠 산출하게 됩니다.
엔에이치스펙 이십팔 호 주가 상승이 씨사이트 기준가를 높인 셈입니다. 씨사이트는 합병 비율을 산출할 때만 해도 합병 전 주당 가치가 만 구백구십칠 원이었습니다. 씨사이트 주가는 상장 다음 날 사만 사천이백오십 원으로까지 높아졌다가 이후 조정을 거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현재 종가가 삼만 천육백오십 원이 됐습니다. 발기인들의 지분가치를 단순 계산하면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전환사채를 포함한 보유주식 가치가 사십억 이천구백이십육만 원이 됩니다. 원금 칠억 원을 제한 평가차익이 약 삼십삼억 원이고 수익률은 사백칠십오 퍼센트가 됩니다. 또 다른 발기인 프로디지가 가진 씨사이트 지분가치는 이십팔억 칠천팔백이억 원입니다. 원금 오억 원을 제한 평가차익은 약 이십삼억 원입니다. 양사 모두 투자 일 년 만에 거두고 있는 성과입니다. 다만 당장 자금 회수는 하지 못합니다. 스펙 발기인은 합병 후 상장일로부터 육 개월간 의무적으로 보유 지분을 보호 예수해야 합니다. 이런 이유로 발기인들은 오는 유월부터 지분 거래가 가능할 전망입니다.